개인의 그 신체에 대한 자기 결정권이 있는데 그 결정권에 따라서 자기가 백신 맞을지 말지를 결정을 해야 되는 것이지, 백신 패스 강제 때문에 백신을 맞을 수밖에 없는 백신 강제를 하는 것은 부당하다는 것이 저희 소송의 핵심입니다. 그렇지만 이 피신청인들은 자꾸만 뭐 백신이 효용이 있는데 제대로 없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백신 패스 강제를 반대한다는 식으로 용어를 가지고 장난을 치고 있습니다. 분통이 터졌습니다. 저는 피신청인들이 대한민국의 보건과 방역을 책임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심각하게 기본권을 제한을 넘어 침해를 받고 있고 박탈을 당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분통이 터졌습니다. 여기 있는 소송 대리인들이 전부 답답하다고 가슴을 쳤습니다. 저기 원고이신 의사이신 의료 현장에서 가장 직접적으로 뛰고 있으신 분이 방역당국 중앙사고수습본부의 그 책임자의 발언을 보고 얼마나 분노했는지 모릅니다. 도대체 왜 우리가 이런 잘못된 그 판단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정책에 따라서 이렇게 기본권을 제한을 넘어서 박탈을 당하고 있어야 하는 건지 정말 분노가 터졌습니다. 정말 이런 식으로 살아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진짜 백신을 맞기 전에 여러분들이 식당을 출입할 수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죠. 출입하는데 지장이 없지 않았습니까? 영화관 갈 수 있지 않았습니까? 마트 백화점 가는데 제한을 받지 않았습니까? 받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이제 핸드폰이 없어도 출입을 못하고 미접종자이면 출입을 못하고 1차 접종자, 2차 접종자도 기간이 도과한 사람들은 출입을 못합니다. 2차 접종을 했다고 하더라도 그 기본 기간이 지나면 미접종자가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이제 기본권을 박탈당하는 겁니다. 이런 잘못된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없지 않습니까? 예.